하루한절 일 분 묵상. 새로운 시작. 보라, 내가 새 일을 행하리니 이제 나타낼 것이라. 너희가 그것을 알지 못하겠느냐? 반드시 내가 광야에 길을, 사막에 강을 내리니. 이사야 사십삼 장 십구 절 말씀. 하나님은 새 일을 행하시는 분입니다. 우리가 막다른 길에 서 있다고 느낄 때 하나님은 광야의 길을, 사막에 강을 내십니다. 과거의 실패나 현재의 어려움이 우리의 미래를 결정하지 않습니다. 하나님께서는 언제나 새로운 시작을 허락하시고 우리가 상상할 수 없는 방법으로 역사하십니다. 지금 당신이 막막한 광야와 같은 메마른 사막과 같은 상황에 있다면 하나님의 새로운 일하심을 기대해 보세요. 과거의 실패에 묶여있지 말고 오늘 하나님께서 당신의 삶에 행하실 새 일에 마음을 열어보세요. 작은 변화의 징조들에 민감하게 반응하며 하루를 살아가 보세요. 하나님, 제 삶의 새 일을 행하실 주님을 기대합니다. 제 눈을 열어 주님의 역사하심을 볼 수 있게 하소서. 과거에 묶이지 않고 주님과 함께 새로운 시작을 할 수 있는 용기를 주옵소서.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. 아멘.